여섯 번째 이야기. 이제는 삶에서 기쁨을 창조하세요. 살면서 겪는 많은 이슈들은 사실은 나가 아닙니다. 나와의 동일시를 통해 나의 것이라고 붙들고 있지만 생명의 실상은 아니고 단지 삶의 상황이 그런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저 생각의 함정에 갇힌 것일 뿐이에요. 전개된 똑같은 상황에서도 진짜 자기인 기쁨과 가짜 자기인 고통 중에서 어느 곳에다 채널을 맞출 것인가를 결정하여 불행 끝 행복을 선언하세요. 우리는 무지함 속에서 고통을 창조하는 데 익숙해져 있습니다. 우리의 본래 모습은 행복이지만 그동안 고통을 받아왔던 거죠. 고통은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업보다, 윤회다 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좀 더 깨달은 에고가 되면 그냥 내려놓고 순복하라고 하면서도 고통에 자유롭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을 은근히 즐기는 것처럼 고통에 무기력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픈 기억을 잊어야 한다. 고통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병을 치유하여야 한다고 바램을 이야기하면서도 초점이 앞부분의 부정적인 생각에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어두운 이미지가 항상 따라다니게 되는 거죠. 이제는 기쁨을 창조하는 쪽으로 주파수를 맞추도록 하세요. 마음의 포커스를 밝은 이미지로 가져가도록 하세요. 지금 내가 고통받고 있다 해도 실제로는 고통받고 있지 않은 내가 있습니다. 병들어 있다 해도 아픈 몸이 내가 아닙니다. 나는 원래가 기쁨이요 행복입니다. 나는 완벽하며 이미 주위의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내가 깨어있으면 잠재의식의 부정적인 생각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게 되고 참자아를 발견하여 내가 바로 존재하는 자임을 알게 됩니다. 내가 바로 기쁨과 평화를 창조하는 자임을 알게 됩니다. 내가 바로 무한한 능력과 무한한 지혜와 무한한 풍요를 누리는 자임을 알게 됩니다.
나를 한계 속에 가두어두는 생각의 흐름이 쉬고 고요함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의 본성, 즉 무한한 존재인 참자아만이 남게 됩니다. 단지 한 생각만으로 우리는 누구나 원하는 것을 즉시에 이룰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없다 하고 우리는 궁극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뿌리 깊은 잘못된 믿음 때문에 그렇게 실천하지를 못해왔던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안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행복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행복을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바로 우리 자신 안입니다. 거기가 바로 행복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행복을 바깥에 있는 무언가 혹은 다른 사람에게 의지할 때마다 우리는 더욱 고통스러워지게 됩니다. 이 견해에 반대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충분히 경험하고 충분히 연륜이 쌓이면, 이것을 탐구해 본다면 이것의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찾고 생각하는 행복이 우리 밖의 어딘가에 있다면 그것은 행복이 아닙니다. 슬픔이 없는 행복은 단지 안으로 들어감으로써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찾고 있는 가장 큰 행복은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의 존재 그 자체인 자아입니다. 우리의 가장 기본적이고 타고난 본성이 바로 우리가 찾고 있는 그것이며 그것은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찾고 있는 행복이며 우리가 그것을 밖에서 찾는 한 거기에서는 행복을 발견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안을 들여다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자아가 우리가 스스로 부여한 한계들에 조금도 영향을 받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완벽하고 현존하며 기쁨이며 영원하고 무한한 존재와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 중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중 그것과 지금 바로 이 순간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교육과 추론을 통해 그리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스스로에게 한계를 지우는 관념들 때문에 밖으로 추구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눈을 흐리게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무한한 존재 위에 나는 바로 이 몸이다. 나는 바로 이 마음이다. 이 물질적인 몸과 마음으로 인해 나는 문제거리들과 고통들을 잔뜩 짊어지고 있다. 라고 하는 관념을 덮어씌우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이 한계가 없는 무한한 존재라고 하는 진실을 발견하기 위해 우리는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마침내는 마음을 풀어보내야 합니다. 오직 이렇게 할 때에만 우리는 그것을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관심이 있는 그것에서부터 시작하고 싶어요. 좋죠? 우리의 주제에 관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바로 행복입니다. 우리 모두가 추구하거나 찾고 있는 것은 바로 행복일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당신이 신이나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된다면 그게 바로 궁극의 절대 행복일 겁니다. 우리가 완전한 진실, 궁극의 진실을 추구하고 발견하게 된다면 그 역시 궁극의 절대 행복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은 역시 궁극의 절대 행복이겠죠. 모든 존재는 자유를 찾고 있고 완전한 자유 혹은 해탈은 궁극의 절대 행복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 결국 신, 선함, 진실, 해탈, 자유, 진정한 자아는 궁극의 절대 행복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신, 선함, 진실, 해탈, 자유, 진정한 자아를 찾고 있습니다. 그것을 찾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와 다른 사람들의 유일한 차이점은 우리는 우리가 행복이 있는 방향을 향해서 그것을 의식적으로 찾고 있다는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그들이 갈구하고 있는 완전한 행복을 결코 찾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눈을 감은 채로 행복을 찾아 더듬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행복을 직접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이 있는 바로 그곳을 찾죠. 우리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지속되고 계속되며 슬픔이라고는 없는 영원한 행복이든 뭐든 그런 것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발견하게 될 때까지는 결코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과 우리의 유일한 차이점은 그들은 그것을 밖으로 나가 이 세상에서 찾고 있고 결국은 좌절하게 될 거라는 것과, 반면에 우리는 우리의 안으로 들어가서는 점점 더 행복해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그렇겠지만 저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무엇이든 잘 해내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우수하고 똑똑하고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서 소위 말하는 성공한 사람들의 무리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성공한 삶, 넉넉한 돈, 좋은 집, 좋은 주변 사람들, 그 모든 것이 갖추어지면 자연스럽게 행복해질 거라는 무의식적인 행복의 청사진을 품고 정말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레스터가 말한 진짜 행복에 대한 이야기는 이번에도 저를 다시 깊이 깨우쳐 줍니다. 행복은 바깥이 아니라 안에 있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 정말로 진실이었습니다. 아무리 바깥 세상이 황금빛으로 가득해도 그것만으로는 결코 행복할 수 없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거든요. 물론 제 안의 에고는 여전히 예전의 그 행복 청사진을 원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마음을 안으로 돌려서 그 말을 하고 있는 에고를 따뜻하게 바라보고 그 마음을 인정하고 풀어주는 연습을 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마음 안으로 들어가 진짜 나로 살아가는 것, 그것만을 삶의 유일한 목표로 삼아보려 합니다. 그곳만이 진정한 행복이 있는 유일한 장소이니까요. 이 진실을 알게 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7번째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